솔럼 뜻을 정하여 치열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나가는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지난주간 엄청난 폭우로 전국에서 많은 피해가 발생했는데요. 고통과 상실의 아픔 중에 있는 분들, 물질적 피해를 입으신 분들, 그런 모든 분들이 더 이상 피해가 생기지 않고 조속한 복구와 대처가 이루어지도록 함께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1. 잠언 맥잡기 2. 아버지의 마음으로 전하는 솔로몬의 잠언 3. 교훈에서 머물지 말고 삶으로 실천하라. 4. 성의 경계를 지키라. 간음, 간통, 음녀와 멀리하라입니다. 첫 번째 잠언 잠원 맥작기입니다 잠언은 지혜 문학으로 지혜의 말씀들을 모아놓은 책이죠. 대상은 젊은이들로 기록된 목적은 실생활에 적용 가능한 실천적 지혜로 삶의 교훈을 주기 위함이며 기록 시기는 솔로몬이 통치하던 때로 보고 있는데요. 솔로몬이 저자이지만 30장은 아굴, 31장은 르무엘이 기록했기 때문에 세 사람이 공동 저자라고 할수 있죠. 젊은이들에게 인생의 참 행복이 무엇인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바른 것인지, 사회 정의는 어떻게 실현해야 하는지를 비롯해 일상생활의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 다양한 가르침의 내용인 만큼 어조가 단호하고 분명한 부분이 많습니다. 자문의 주제는 악인들과 어울리지 말라와 같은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될 수 있는 보편적인 진리를 주로 담고 있지만 자녀를 전갈과 채찍으로 때려서 훈계하라와 같은 구절은 오늘날의 시각과 가치로는 이해하거나 실천하기 어려운 부분들이기 때문에 시대 문화적 차이를 고려하면서 읽어야겠죠. 문자 그대로 받아들여서 성경에 나왔으니 무조건 이렇게 하겠다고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또한 지혜와 교훈을 목적으로 쓰여진 글이다 보니, 다소 권선징악적인 형식, 악에 대한 경고의 형식이 많을 수 있다는 이해를 가지고 읽어야 되겠죠. 유대인들은 지혜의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했고 젊은이들 다음 세대들에게 어떻게 가르치고 교육할 것인가를 많이 고민한 민족이지 않습니까? 이들이 지혜라고 생각하는 큰 줄기는 바로 정의와 근원 두 가지인데요. 그래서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일어나는 질문에 대한 답이자 자문의 주제는 지혜와 지식의 근원은 하나님이시다 인 겁니다. 두 번째 아버지의 마음으로 전하는 솔로몬의 자문입니다. 잠언 30장, 31장을 제외한 대부분의 잠언은 솔로몬이 기록했는데요. 잠언 1장 1절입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아멘. 잠언은 내 아들아로 시작하는 부분이 참 많은데요. 이 말은 저자가 자신의 아들을 부르기 위한 말이 아니라 당시 사회에서 스승이 제자에게 애정을 담아 부른 호칭이기도 하죠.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장차 나라의 미래가 될 젊은이들을 아버지의 마음과 권위로 교훈하고자 했던 거죠. 그가 말하는 지식의 근본은 이렇습니다. 잠언 1장 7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욥기사에서 읽었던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한다 라는 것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삶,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삶의 자세를 말합니다. 아버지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라고 했던 이 신신당부의 삶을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인 젊은이들에게 전하는 것이면서 동시에 점점 영적으로 타락한 자신을 향한 말이기도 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세 번째, 교훈에서 머물지 말고 삶으로 실천하라입니다. 자몬이 말하는 지혜의 특징은 이론에 머무르는 모호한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구체적으로 행할 수 있는 것들인데요. 여호와가 어떤 분이신지 지혜의 유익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고 지혜와 명철을 얻으라고 권고하는데 그 모든 것은 하나님에 대한 인정과 말씀에서 시작하죠. 붉은색 글씨의 말씀만 읽겠습니다. 너는 범사의 글을 인정하라. 그리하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그것을 항상 내 마음에 새기며 내 목에 매라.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아멘. 또내 일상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변별하면서 살라는 교훈과 우리의 눈, 혀, 손, 마음, 말이 많이 억울한 사람을 만들어내고 삶을 파괴하는 거짓 증인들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죄의 심각성을 알고 악으로 달려가지는 말자는 교훈을 기록하고 있죠. 역시 붉은색 글씨만 읽겠습니다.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좀더 누워있자 하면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교만한 눈, 거짓된 혀, 피를 흘리는 손, 개교를 꾀하는 마음, 악으로 달려가는 발, 망령된 증인, 이간하는 자이니라. 아멘. 행함으로 내 믿음을 보이라고 말한 야고보 사도의 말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좋은 말이지 하는 그런 교훈에서 머물지 않고 우리 일상 생활에서의 실제로 정의와 경건을 이룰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번째 성의 경계를 지키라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이 반복해서 얘기하는 것이 있죠. 바로 성의 경계를 지키고 자신과 가정을 보호하라 라는 건데요. 오늘날이나 솔로몬 시대나 그 이전 아브라함이 살던 시대나 음란, 외도, 부부의 성은 늘 일상과 맞닿은 핫 이슈였습니다. 5장, 6장의 음란에 대해 경고하다가 7장은 제목부터 음료의 길로 치우치지 말라고 하면서 음료의 유혹에 대해 길고 강력하게 경고하죠. 잠언 5장 3절 4절과 6장 26절입니다. 음행하는 여자의 입술에서는 꿀이 떨어지고 그 말은 기름보다 매끄럽지만 그것이 나중에는 쑥처럼 쓰고 두 날을 가진 칼처럼 날카롭다. 과연 창녀는 사람을 빵한 덩이만 남게 만들며 음나는 여자는 내 귀중한 생명을 아사간다. 아멘. 이외에도 잠언 7장 22절에서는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새사슬에매이 가는 것과 같도다 라고 하는데요. 음녀는 자기 배우자를 버리고 성욕에 따라 사는 여인들과 이방신전에서 우상을 섬기면서 제사하는 신전창기를 말하는데 당시 사회상 때문에 여인들을 조심하라고 기록했지만 성의 타락은 그리고 음란은 남녀 모두에게 상당히 치명적인 유혹이기는 마찬가지죠. 가정은 하나님이 주신 첫 번째 공동체로 하나님은 한 명의 남자와 한 명의 여자를 부르셔서 가정을 이루게 하셨고, 심지어 왕들에게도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고 명령하셨는데요. 부부라는 울타리, 가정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성을 지키라고 하신 겁니다. 종교라는 이름, 번영이라는 이름, 쾌락이라는 이름으로 가정을 벗어난 성관계를 허락하신 적이 없다는 거죠. 오늘 이 시대는 휴대폰만 켜도 뉴스 사이트에 뜨는 팝업창만으로도 쉽게 음란과 연결되고 디지털 성매매도 만연한 시대입니다. 솔로몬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 많고 강력한 유혹이 있는 거죠. 우리 다음 세대가 살아갈 세상은 얼마나 위험하고 어지러울지 상상하기도 어렵습니다. 점점 하나님은 물론 정의와 오름을 잃어가는이 세대 속에서 온 가족이 함께 잠언을 읽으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는 것이 참 지혜인 것을 알고 실천하기 원합니다. 잠언 1장입니다. 잠언 1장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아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한 일에 대하여 흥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 젊은 자에게 젊은 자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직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약을 얻을 것이라, 자문과 비유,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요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며 근본이거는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내 네, 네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네 어머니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의 아름다운 관이 네 몸에 네목에 금사슬이니라 내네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깼지라도 따르지 말라 그들이 네게 말하기를 우리와 함께 가자 우리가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의 피를 흘리자 죄 없는 자를 까닭없이 숨어 기다리다가 술같이 그들 산채로 삼키며 무덤에 내려가는 자들 같이 통으로 삼키자. 우리가 온갖 보아를 얻으려 빼앗은 것으로 우리 집을 채우리니. 오는 우리와 함께 제비를 벗고 우리가 함께 전대 하나만 두자 할지라도, 내 아들아, 그들과 함께 귀에 달, 다니지 말라. 네 발을 그만해 그 귀를 밟지 말라. 대서그 발은 악으로 달려가면 피를 흘리는데 빠르면이라. 새가 보는 데서 그물을 치며 허들, 이게 꺼는, 그들이 가만히 엎드리면 자기의 피를 흘릴 뿐이요 숨어 기다리면 자기의 생명을 해갈할 뿐이니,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길은 다 이루어 하며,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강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숨어 오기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어리사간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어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지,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펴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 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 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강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 너희가 나를 부리리라. 그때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않아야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요하, 요하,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이 없이 여겼음이니라. 그러므로 자기 행위를, 열매를 먹으며, 자기 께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태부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제안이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니라. 자원이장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내게 간직하며 네 길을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내가 공의와 정의와 정지 곧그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곧그 지혜가 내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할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폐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폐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폐역하니라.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홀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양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수홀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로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아기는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잠언 3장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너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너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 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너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너 목에 매며 너 마음판에 새겨라. 그리하면 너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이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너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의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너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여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너몸의 양약이 되어 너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너 재물과 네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너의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격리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니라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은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너가 사모하는 모든 것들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엔 부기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라. 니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대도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을 터 늘 넣으셨고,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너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너 영혼의 생명이 되어 너의 목의 장식이 되리리. 너가 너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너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너가 누울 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너가 누운즉 너 잠이 달리노라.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너가 의지할 이신이라. 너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니라. 너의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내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너 이웃이 너 곁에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사람이 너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포악한 자를 두, 부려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 대접 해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 미워하시나, 정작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거느니라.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며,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되느니라. 잠언 사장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훈계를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부기에 유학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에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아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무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너가, 모, 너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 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네 머릿속에 두겠고, 여, 영화로운 영화, 용 면도관을 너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너 생명의 해가 길이라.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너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했은 즉 다닐 때네 걸음이 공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리할 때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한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 떠나갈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에 술을 마심이니라 이인의 길은 도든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아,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너의 귀를 기울리라 그것을 네눈 속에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 속에 지키라 그것은 어둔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되민니라 모든 질킬 만한 것 중에 더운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네 눈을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곱게 살펴 네 발이 향하는 길엔 평탄하게 하며 네발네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잠언 오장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내 귀를 기울여서 근신을 지키며 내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숯같이 쓰고 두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수월로 나아가나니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 들으며 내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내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두렵건대 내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내수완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타인이 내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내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내 몸, 내 육체가 쇠약할 때에 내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홍기를 싫어하며 내마음이 꾸질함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길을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큰 악에 빠지게 되었노라. 하게 될까 염려하노라. 너는 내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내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어찌하여 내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며 내도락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그 물이 내게만 있고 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내 샘으로 복되게 하라 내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내 아들아 어찌하여 음료를 연모하겠으며 어찌하여 이방 계집의 가슴을 안겠느냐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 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아기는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인하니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훈미하게 되느니라. 잠언 육장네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내 입의 말로 내가 얽혔으며 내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내 아들아 네가 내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알아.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내 이웃에게 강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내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을 때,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더 자자, 좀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더 누워 있자 하면, 내 빈궁이 강도 같이 오면, 내곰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을 하며 그의 마음에 폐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깨하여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리길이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앤 일곱 가지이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기구를 깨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인이라. 내 아들아, 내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내 목에 메라 그것이 내가 다닐 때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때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때 너와 더불어 말하리라. 대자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풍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홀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네 마음에 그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며 그 눈꺼풀에 홀리지 말라. 음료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니라. 사람이 부, 불을 품에 품고서야 어찌 그의 옷이 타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숯불을 밟고 사야 어찌 그의 발에 대지 아니하겠느냐. 남의 아내와 통관하는 자도 이와 같을 것이라. 그를 만지는 자마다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도둑이 만일 줄일 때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들키면 칠배를 갚아야 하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되리라. 여인과 가늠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한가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남편이 투기로 분노하여 원수가 풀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어떤 보상도 받지 아니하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자언 7장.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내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내, 마, 내 마음판에 새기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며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홀리는 이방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내가 내집 들창으로 설, 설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보통이로 가까이 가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 때, 항운 때, 깊은 방, 흑암 중이라. 그때 기생의 옷을 입은 강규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 완악하며 완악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여, 어떤 때에는 거리, 어떤 때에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린, 기다리는 자라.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내가 하목재를 들여 서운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이름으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너와 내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내 침상에는 유와 애굽의 문이 있는 이불을 폈고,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노라.오라.우리가 아침까지 흠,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 주머니를 가져은즉 보름날이나 집에 돌아오리라 하여 여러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호리는 말로 깨므로 젊은이가 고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새사슬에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질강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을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한 것 같으니라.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네 마음이 음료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그의 집은 수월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아멘.